명나라 이전에는 산서가 사서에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 산서가 사서에 등장하지 않으면 뭐냐? 옛날에는 뭐가 있었냐? 자, 섬서와 산동만 있었습니다. 섬서와 산동. 자, 그러면 이 섬서와 산동을 가르는 기준이 뭐냐? 기준은 자, 여기 섬현 있죠. 그리고 함곡관이 있고 효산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세 개가 이제 기준이 되는 건데, 섬서라는 것은 무슨 무엇이냐? 섬서는 이 섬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서쪽을 섬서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산동은 뭐냐? 산동은 함곡관과 효산. 그래서 여기 나오죠. 효함의 동쪽이다. 이 효함의 동쪽이 여기가 이렇게 산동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항산맥을 기준으로, 혹은 아까 말씀드렸죠. 태항산을 기준으로 한 산동은 명태조 이후이다. 예, 명태조가 주원장이죠. 그 다음에 진을 제외한 전국시대 6국을 산동 6국이라 했다. 진나라를 제외한 나머지 나라들 6국, 여기 나오죠. 여기 보시면 한, 조, 위, 제, 초, 연, 이 여섯 나라는 모두 산동이라고 불렀습니다. 산동 6국이라고 불렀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에 있었다는 거죠. 이 지역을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. 산동 6국이라는 것이.